띠로링. 여러분, 옐로탱이 죽었어요. 어떻게든 살려내보려고 했지만 갔습니다. 바로 이 옐로탱 때문이랍니다. 역시 탱끼리는 어울리다가도 싸워서 죽이나 봅니다. 처음 데려왔을 때 이 아이가 죽을 뻔했었는데 복수를 했나 봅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 어항에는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옐로탱이 이상하게 밥을 잘 먹지 못하더라고요. 이 아이마저 죽을까봐 당장 좋아하는 플레이크형 사료를 사왔습니다. 그러나 다른 애들만 처묵처묵합니다. 그리고 또 며칠이 지났는데 다행히도 옐로탱의 배마름 현상이 줄어들었습니다. 플레이크 사료도 잘 먹고요. 확실히 옐로탱은 빨간색 먹이보다 초록색으로 된 플레이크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탱들은 이끼를 좋아하니까요. 그 와중에 락블레니가 배가 터질 것 같이 굉장히 또 걱정스럽게 만듭니다. 싸울 때 싸우더라도 두 마리 이상 합사를 시키는 것이 맞을까요? 다소 고민스러운 부분입니다. 옐로탱이 죽고 나서 바로 건져냈는데도 물에 영향이 조금이라도 갔었는지 물고기 몸에 흰 반점들이 살짝 생겼었는데 다행히 지금은 모두 없어졌답니다. 정말 아쉽지만 제가 옐로탱들이 싸울 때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었다면 죽이진 않았을지도 모르겠네요. 그래서 현재 남아있는 생물은 폭스페이스, 옐로탱, 블루탱 2마리, 안티아스, 락블레니, 화이어고비 4마리, 무리시 아이돌, 화이어 슈림프 2마리와 페퍼민트 새우 3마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물고기는 총 12마리, 새우는 5마리가 되겠네요. 많이 많이 오래 살 거라고 생각하고 냅뒀는데 너무 방치를 한 모양입니다. 현재 sump의 모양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필터는 여분이 없어서 빼놨고요. 생각보다 많이 지저분하네요. 물의 흐름이 원활하지 못할 경우 저렇게 하얀 것이 뜨게 되는데 저것은 유막이라고 하더라고요. 뜰채 같은 걸로 건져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페퍼민트 새우가 앱타시아 제거에 탁월할 수도 있다고 해서 데려온 지 이제 한 달이 지났는데 아직도 앱타시아는 그대로인 것 같고요. 그리고 말미잘이 지난주보다는 물에 적응해서 부풀어 오르는 느낌이 드는 모습입니다. 제가 물고기 먹이를 조금씩 줬거든요. 그래도 쉽게 죽지 않는 것 보니 말미잘도 강종인가 봅니다. 그리고 저번 주 영상을 못 올리고 이번 주에 올리게 된 점 정말 죄송하고요. 사실 조금 쉬다 왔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